이천이십사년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경제 뉴스 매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발 정보기술 대란이 현지 시간 이십일까지 연일 이어지고 있다. 전 세계가 대혼란을 겪은 가운데 엠에스는 자사 윈도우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모든 기기의 일 퍼센트 미만이 이번 사태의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다. 항공분석회사 시리움에 따르면 이날 주요 공항과 항공사들이 전산 시스템을 상당 부분 복구해 서비스를 재개했음에도 전 세계 항공편 천팔백사십팔 편이 취소됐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 노무라, 뱅크오브아메리카 등을 포함한 금융기관 일부 직원들은 자사 시스템에 일시적으로 접근하지 못했으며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현금 자동 입출금기도 한때 먹통이 됐다. 영국에서는 공공의료 국민보건서비스 시스템 마비로 환자 진료 예약 및 의료진의 환자 기록 열람이 제한됐다. 이번 사태는 클라우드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업데이트가 엠에스오에스와 충돌하면서 발생했다. 다음 뉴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지난 십이일부터 일주일간 사전 구매 기간 버즈삼을 구매한 일부 사용자들이 품질 문제를 제기했다. 제품 이어버드에 단차가 있거나 기둥 부분에 있는 엘이디 표시 부분의 길이가 양쪽이 다른 경우 등이 있었다. 또 이어버드에 주황색, 파란색 도료가 묻어있거나 블레이드 끝부분 결합이 제대로 맞지 않다는 경우도 있었다. 삼성전자는 십구일 공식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십팔일까지 진행된 갤럭시 버즈삼 시리즈 사전 판매 기간 구매하신 일부 제품에서 품질 문제가 제기된 데 깊이 사과드린다고 밝혔다. 이어 오는 이십사일 국내 공식 출시 이전까지는 모든 프로세스를 꼼꼼히 점검해 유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다음 뉴스. 투자 귀재 워런 버핏 회장이 이끄는 투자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미국 대형 은행 뱅크오브아메리카 주식 약 삼천사백만 주를 십사억 팔천만 달러에 매각했다고 현지 시간 십구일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다. 버핏은 지난 몇 년 동안 보유한 은행주들을 대량 매각했으나 뱅크오브아메리카 주식은 좀처럼 팔지 않아 뱅크오브 아메리카는 버핏의 최애 은행주로 알려졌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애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코카콜라 등과 함께 올해 일 분기 버크셔가 보유한 상위 종목 중 하나이기도 하다. 그럼에도 버크셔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주요 주주로 버크셔는 여전히 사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뱅크오브아메리카 주식 구억 구천팔백만 주를 보유하고 있다. 다음 뉴스. 이십일일 농가와 유통업계에 따르면 수박의 대표 산지인 충남 논산 부여의 경우 지난주부터 내린 많은 비로 전체 하우스 재배 산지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침수 피해를 입었다. 논산 부여는 전국 수박 하우스 물량의 칠십 퍼센트 안팎을 차지한다. 충남 지역 비 피해는 당장 일선 유통 채널의 상품 수급에 영향을 주고 있다. 전체 수박 물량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이 지역에서 공급받는 A 대형마트는 수박 정상품 수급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지난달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던 비파괴 당도 검사 통과율이 최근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그래서인지 최근 수박을 구매한 소비자의 반품 환불도 잇따르고 있다. 수박 산지가 대규모 수해를 입으면서 가격 불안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다. 잦은 폭우에 따른 작황 악화로 생산 물량이 줄어 통당 가격이 사만에서 오만 원까지 치솟은 지난해 수박 대란이 재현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다음 뉴스. 파이낸셜 타임스는 현지 시간 이십 일 케어 스타머 영국 정부가 양측 관계 재건을 꾀하고 있다면서 영국과 이유의 정치인과 각료들이 정기적으로 만나 회담을 지속하기로 했다고 보도했다. 브렉시트 협상 이후 최대 규모 회담이 될 전망이다. 브렉시트는 잘못된 것이라는 여론이 과반을 넘으면서 이유와 관계 재건 열망이 높아지고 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이유를 탈퇴한 영국은 유럽 이민 제한에서는 일부 성공했지만 최대 교역 상대인 EU 시장 접근이 까다로워지면서 경제가 쑥대밭이 됐다. 이십 년에 걸친 보수당 집권의 종지부를 찍고 이번 총선에서 승리한 노동당은 브렉시트 이후 생긴 무역 장벽을 제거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다만 브렉시트 이전으로 회귀하려는 것은 아니다. 스타머는 영국을 다시 EU 단일 시장, 관세 동맹, 자유로운 이민으로 되돌리지는 않겠다고 못 박았다. 다음 뉴스. 현지 시간 이십 일 주요 외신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지난 십팔 일 장 마감 후 실적 발표를 통해 이 분기에 가입자가 팔백오만 명 증가해 총 이억 칠천칠백육십오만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시장 예상치 사백팔십칠만 명을 큰 폭으로 웃돈 수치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육 점 팔 퍼센트 불어난 구십오억 오천구백만 달러로 금융정보업체 엘에스이지가 집계한 월가 예상치를 웃돌았다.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 급증한 이십육억 삼백만 달러였다. 호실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브리저튼 시즌삼, 베이비 레인디어 언더 파리스 등 신규 콘텐츠의 인기 덕분이다. 월가는 넷플릭스가 스트리밍 외에 광고, 게임 등으로 사업을 다각화한다는 전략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최근 목표 주가를 이십 퍼센트가량 높였다. 다음 뉴스. 이번 주에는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국내 증시에서는 이십오 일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차, 엘지전자, 이십육 일 기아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다. 뉴욕 증시에서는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 테슬라 등이 이십삼 일 실적을 공개한다. 만약 기술주가 예상보다 우수한 실적을 발표하면 기술주와 반도체주 급락세에 제동을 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주에는 성장 물가와 관련된 주요 경제지표도 대거 발표된다. 이십오 일에는 미국의 올해 이 분기 성장률 속보치가 공개된다. 최근 실업률이 상승한 가운데 미국 경제의 연착륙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개인소비지출 가격지수도 이십육 일 공개된다. 다음 뉴스.
이십일일 한국농촌경제연구원 농업전망 통계에 따르면 작년 국내 닭 도축 마리수는 십억 천백삼십칠만 마리로 십억 마리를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다. 닭고기 수입량은 수출량보다 훨씬 많다. 작년 국내 소비량이 칠십팔만 구천 톤으로 생산량을 삼십 퍼센트 웃돈 것을 고려해 국내에서 도축한 닭고기와 수입 닭고기를 합치면 일 인당 스물여섯 마리를 먹은 것으로 볼 수 있다. K치킨이 해외에도 많이 알려졌지만 한국의 일 인당 닭고기 소비량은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많은 편은 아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가 닭고기를 중심으로 한 가금류 일 인당 소비량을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올해 소비 추정량이 십칠 점 육 킬로그램으로 세계 평균보다 많았으나 일 위인 미국이나 유럽연합에는 한참 못 미친다. 아시아에서 가장 닭고기를 많이 먹는 나라는 무슬림 인구가 다수인 말레이시아로 일 인당 가금류 소비량은 사십칠 점 사 킬로그램에 달한다. 일본과 중국의 일 인당 가금류 소비량은 각각 십삼 점 사 킬로그램과 십사 점 일 킬로그램으로 한국보다 적다. 인도는 이 점 이 킬로그램에 불과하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칠월 십구일 오후 열한 시 오십일 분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구십일 점 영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